잠든 당신의 뇌는 사실 깨어있을 때보다 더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눈을 감는 순간 뇌는 즉시 청소 모드로 전환되는데요. 이때 벌어지는 놀라운 일 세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기억 분류 작업입니다. 낮 동안 쌓인 정보 쓰레기 중 중요한 건 장기 저장소로 옮기고 쓸모없는 찌꺼기는 과감히 삭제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이 과정에서 엉뚱한 기억이 연결되는 게 바로 우리가 꾸는 꿈입니다. 두 번째는 독성 감정 배설입니다. 감정 중추인 편도체가 활성화되어 낮 동안 억눌렀던 분노와 불안을 꿈속에서 씻어내는 정신적 해독이 일어납니다. 세 번째는 치매 유발 물질 청소입니다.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씻어내며 치매를 일으키는 베타아밀로이드, 노폐물을 말끔히 제거합니다. 잠이 부족하면 이 독소가 쌓여 알츠하이머 위험이 다섯 배나 높아집니다. 결국 꿈은 뇌가 살아남기 위한 필수 정비 작업입니다. 오늘부터 뇌 건강을 위해 푹 주무십시오. 여러분은 요즘 어떤 꿈을 꾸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